특허로 급등주를 열심히 찾아보는 특급열차 진행을 맡은 아시아경제자본시장부의 문채석 기자.
네, BLT특허법률사무소의 엄정한 변리사입니다.
오늘은 보안업체 이글루시큐리티 관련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이글루시큐리티. 네. 이글루시큐리티는 이제 1999년도에 설립이 돼서요, 2010년도에 상장을 한 코스닥 회사입니다. 통합 보안 관리 솔루션인 ESM 그리고 보안 관제 서비스를 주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가총액은 495억 원, 최근에 주가는 한 4,500원대. 일단은 이 회사가 작년 매출이 한 647억 원, 그 다음에 스파이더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보안 관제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평창 동계올림픽 해킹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 해킹 사고를 수습한 회사로 또 유명합니다. 최근에는 호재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인공지능이 보안과 결합해서 사람이 하는 것보다 더 정확하게 인공지능이 도와주는 인공지능 보안 솔루션이 출시가 돼가지고 스파이더 TM AI 에디션이라고 하는 그 인공지능 보안 솔루션이 업계에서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오. 네. 네. 특허 관련해가지고 또 상태를 살펴봐야겠어요.
네. 이 회사는 26개의 특허 출원을 해서 26개가 전부 등록이 됐습니다.
100%네요.
등록률 100%. 그리고 최근 스파이더 AI가 출시되면서 인공지능 보안 특허들이 또 이 회사에서 이제 조금씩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물리적인 보안과 정보 보안이 이제 결합이 돼서 새로운 서비스가 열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보안 회사들이 IT적인 부분만 집중을 하는 데 비해서 이 회사는 또 에스원, 물리적인 보안, 뭐 출입문 또는 도난 방지, CCTV 이런 쪽으로 이제 유명한 에스원과 또 협약을 맺어서 이쪽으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상표 관련해서도요. 포트폴리오 상황이 어떤지를 좀 살펴봐야겠습니다.
지금 18개의 상표가 출원이 돼서 14개가 등록이 됐고요. 스파이더 관련해서는 아직은 이제 탄탄한 상표 포트폴리오가 구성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스파이더에 관한 조금 더 상표가 보강이 돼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기존에 등록된 다른 이글루시큐리티의 상표들은 IS DDoS, IS ESM, IS PIMS 이런 식으로 조금 소비자들이 외우기는 힘든 그런 네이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이글루시큐리티 관련된 총평 부탁드릴게요.
일단 이글루시큐리티는 안정적인 매출과 꾸준한 실적으로 튼튼한 회사라고 볼 수가 있고요. 특허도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지만 매출액과 회사 규모에 비해서 특허의 양이 좀 적은 상태입니다. 근데 인공지능 보안 분야에 관한 그런 특허를 이제 집중적으로 낸다면 앞으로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상표는 가장 중요한 스파이더라고 하는 브랜드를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상표 포트폴리오를 조금 강화시킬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지금까지 보안 전문 업체 이글루시큐리티에 관한 특허와 저기 상표 출원 현황을 알아봤어요. 자, 다음 특급열차 시간에는요, 세경 하이테크 관련된 특허와 상표 등의 출원 현황에 관해서요, 엄 변리사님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세경 하이테크입니다.
자, 지금까지 특허로 급등주를 열심히 찾아보는 특급열차 진행을 맡았던 아시아경제자본시장부 문채석 기자.
네, BLT특허법률사무소 엄정한 변리사였습니다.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